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 산 반팔티를 입고 돌아온 잇츠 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플 미리알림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꿀팁이라기보다는 미리 알림에 대한 소개 <laughs> 영상이에요. 저도 이 미리알림 앱을 쓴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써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되게 편해요. 이 애플의 기본 앱인 미리알림 기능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 또 어떻게 해야 아, 나 잇츠 오케이 보고 좀 배웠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오늘 요점만, 핵심만 쏙쏙 풀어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내가 사라져볼게. 얍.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미리알림 앱이에요. 저도 최근까지 이 앱을 거의 안 썼기 때문에 안 쓴다고 이 폴더에 <laughs> 넣어놨는데, 미리알림 앱을 들어가시면 이게 기본 화면입니다. 뭐가 되게 많아서 복잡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이렇게 심플하고 직관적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해볼게요. 자, 일단 하단에 목록 추가를 눌러서 목록을 만들게요. 이게 하나의 큰 폴더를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대학생분들은 이렇게 학교 관련으로 해주셔도 되고, 회사원분들은 회사라고 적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듣고 있는 수업의 강의 이름을 적어 놓으셔도 됩니다. 색깔도 이렇게 지정할 수 있고요. 또 깨알 같지만 이렇게 아이콘도 지정할 수 있어요. 전 대학교 관련이니까 이거 학사모 그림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스마트 목록으로 만들기, 이거는 이 폴더 자체에 해시태그처럼 태그를 달아서 나중에 찾기 쉽게 태그로 관리할 수도 있고, 이 폴더 자체의 알림이나 위치 이런 걸 정할 수도 있는데, 우선은 완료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대학교 관련이라는 큰 폴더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현재는 아무것도 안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왼쪽 하단에 새로운 미리 알림을 클릭을 하고 경영학 개론 하고 완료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의 목록이 생긴 건데, 보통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 하겠죠? 예를 들면
비즈니스 영어 복수전공 수업.
이렇게 생성을 하면 이 대학교라는 큰 폴더 안에 하위 목록들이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저는 지금 이렇게 대학교를 예시로 들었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장보기를 만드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장볼 목록이나 해야 할 일들, 투두리스트를 작성할 수도 있겠죠. 오늘은 좀 더 세부적이고 자세한 기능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대학교 수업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듣고 있는 수업의 목록이 만들어진 건데요. 여기서 오른쪽에 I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세부 기능들을 더 적을 수 있는 거예요. 메모를 입력하는 칸에는 교수님 이름을 이렇게 적을 수도 있고 URL에 링크를 삽입할 수도 있는데요. 어차피 하단에 이미지 추가 버튼을 통해서 강의계획서를 업로드해도 되지만 강의계획서 폴더가 크거나 이렇게 이미지로 추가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직관적으로 강의계획서 링크를 업로드해도 되고, 아니면 사이버 강의, 줌 링크 이런 걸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대학교 수업처럼 매주 반복되는 일정은 날짜랑 시간을 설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수요일 오전마다 수업이라면 수요일 클릭을 하시고 오전 9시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반복에는 보통 대학교 수업은 매주 반복이 되니까 매주를 할 수도 있지만 디테일하게 매일, 평일, 주말, 격주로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매월, 3개월마다, 6개월마다 이렇게 원하시는 반복 주기를 설정하실 수도 있고, 여기에 내가 원하는 게 없다 하시면 사용자화를 통해서 언제마다 반복이 될 건지 시간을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수요일 오전 9시 반복 주기는 매주로 설정을 해뒀고, 반복 종료는 이게 종강하는 날짜에 맞춰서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7월 31일 이런 식으로. 그리고 태그는 흔히 아시는 해시태그처럼 태그를 통해서 이 항목을 관리할 수 있는 건데요. 저는 이렇게 지금 미리 등록해 놓은 태그가 있는데 여기서 스터디, 취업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새로운 태그를 여기서 만들어서 설정해 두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 이 기능이 진짜 꿀 기능인데요. 위치를 활성화시키시면 이런 버튼이 나와요. 이 현재를 누르시면 현재 내 위치를 설정이 되고, 내 아이폰이랑 자동차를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 놓은 상태라면 차에 탈 때 아니면 차에서 내릴 때 이 알람을 주도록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이 진짜 좋은 게 특히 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차에 탈 때 주유소 가기, 엔진 점검하기, 요소수 넣기 이런 알림들을 차에 탈 때 아니면 차에서 내릴 때 알람이 오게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꼭 차가 없으셔도 사용자화를 눌러서 내 회사나 학교 위치를 입력해 주셔도 돼요. 이렇게 대학교에 도착했을 때 알람을 줄 건지 아니면 떠날 때 알람을 줄 건지 설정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 이동 반경 범위를 설정하실 수도 있는데 이 아이폰 GPS가 좀 정확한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이렇게 좁게 설정하시면 가끔 이 위치를 잘 못 잡을 때 알람이 안 울릴 수도 있으니까 전 이걸 좀 최대한 크게 해두는 편이에요. 이렇게. 아, 또 너무 큰가? 그래서 이 원 안에 있는 학교 근처에 갔을 때 알람이 뜨게끔, 도착할 때 말고 떠날 때로 설정을 해두시면 내가 이 지역에 있다가 여기를 벗어날 때 알람을 주도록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를 보낼 때 이 기능도 진짜 좋은데요. 이 기능 같은 경우는 내가 이렇게 어떤 사람이랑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그 알람을 뜨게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사장님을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내가 이 사장님한테 메시지를 보낼 때 아이폰 상단에 알람이 뜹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예를 들어서 내가 대표님한테 뭐 보고서 문의를 드려야 한다, 아니면 친구랑 얘기할 때, 아니면 팀플 조언이나 거래처 사람과 문자를 할 때 이거를 꼭 잊지 않고 얘기를 해야 한다, 아니면 이거를 꼭 알람을 띄워야 한다 하는 부분을 설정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깃발은 우선순위를 설정할 수 있는 걸 뜻하는데요. 사실 저는 이 기능을 많이 안 쓰긴 하지만 하는 일 중에서 내가 우선순위를 높음, 중간, 낮음으로 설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순위를 설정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목록은 이 해당 세부사항을 내가 만들어 놓은 큰 폴더 안에 어디에 놓을 건지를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위 항목은 내가 지금 만들어 놓은 이 경영학개론이라는 세부사항 안에 그 밑에 또 하위 폴더를 만들 수 있는 개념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경영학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챙겨야 할 것들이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 기말고사 일정 체크하기, 이런 식으로 이 경영학 수업 안에서도 내가 잊지 말아야 할 체크 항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이렇게 하위 항목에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미지 추가를 하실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은 강의 계획서나 업무 보고서 아니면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이미지로 보관하고 싶을 때 내 아이폰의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바로 추가하실 수도 있지만 바로 사진을 촬영하거나 문서를 바로 스캔하실 수도 있어요. 이 문서 스캔 기능을 놓으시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이미지를 스캔해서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세부 항목이 완성이 된 건데요. 내가 우선 이 깃발 표시로 우선순위 높음으로 표시해뒀으니까 이렇게 초록색 느낌표 3개가 뜨고요. 교수님 이름, 그리고 수요일 오전 9시마다 반복이 된다는 거, 그리고 교수님한테 문자 보낼 때 이 알람이 뜨게 할 수도 있고요. 줌이나 URL을 입력해서 클릭하면 바로 그 링크로 이동할 수 있게도 할 수 있고, 강의 계획서나 중요한 이미지를 이렇게 첨부하기도 했고요. 또 이 경영학 수업 안에서도 내가 체크해야 할 것들, 자리 배치표 확인했다, 강의실 확인했다, 그리고 기말고사 일정 체크했다, 이런 식으로 to-do list를 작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완료한 것들은 다 사라지는데 완료된 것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오른쪽 점 3개를 누르셔서 완료된 항목 보기를 누르시면 내가 완료된 것도 사라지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팀플 조언이나 상대방이 아이폰, 아이패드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목록 공유를 해서 이 미리 알림 자체를 공유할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은 확실히 팀플을 하거나 여러 명이서 같은 일을 해야 할 때 편하겠죠. 제 거를 예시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유튜브 목록에 썸네일 사진 촬영하기 하면 오늘 10시에 촬영일 거고 어떤 식의 썸네일 사진을 촬영해야 할지 이렇게 이미지 사진도 첨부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이 자연어 알림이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내일 오후 5시 미팅이라고 적으면 이 내일 오후 5시 부분이 파란색 표시가 되면서 이 앱 자체에서 시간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내일 5시 이렇게 시간 제한을 해주죠. 그럼 이거를 클릭만 하면 내일 오후 5시에 알람이 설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매번 내가 이 i 표시 들어가서 따로 내일 시간은 또 5시 이렇게 설정하지 않아도 내일 오후 5시라는 시간 알람을 지정해주기 때문에 편하죠. 그리고 이 URL 기능은 매번 링크를 직접 입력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인터넷을 하다가 아, 이 페이지를 나중에 한꺼번에 보고 싶다, 참고할 목록에 넣고 싶다 하시면 여기 하단에 공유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옆으로 넘기시면 미리 알림이 있어요. 여기에 이걸 누르면 이렇게 바로 이 링크를 추가할 수도 있는데요. 내가 이미 만들어 놓은 참고사항 폴더에 이 링크를 바로 추가하고 메모로
꼭 참고하자.
나중에 꼭 참고하자 이런 식으로 바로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링크를 보다가 이 영상이 너무 꿀팁이야, 너무 유용한 영상이야. 그래서 이 영상 링크를 미리 알림에 저장해두고 나중에 한 번에 볼 수 있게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공유를 누르셔서 복사를 해서 미리 알림에서 붙여넣기 하셔도 되지만 그냥 바로 더보기란 누르시면 이렇게 미리 알림이 있어서 아이패드 꿀팁 영상 참고, 이런 식으로 메모와 함께 한 번에 미리 알림에 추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유튜브 폴더에 들어갔을 때 방금 제가 추가해 놓은 링크들이 이렇게 바로 추가가 되어 있죠. 그리고 또 꿀팁이 이렇게 미리 알림 앱을 클릭하셔서 새로운 걸 추가하고 수정하셔도 되지만 이 앱 아이콘을 이렇게 꾹 누르셔서 한 번에 어떤 폴더에 추가할 건지 이렇게 바로 세부 사항을 추가하실 수도 있어서 손에 익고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이것도 시간을 은근 아껴주는 꿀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리 알림이라는 거에 익숙해지고 이걸 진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이폰 배경화면에 위젯으로 추가해 주실 수도 있는데요. 위젯으로 추가하는 방법은 홈 화면의 빈 공간을 꾹 누르고 왼쪽 상단에 플러스를 누르고 위젯에서 미리 알림을 검색을 하셔서 추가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작은 위젯도 있고 큰 디자인도 있어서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게 확실히 아이폰 기본 앱이 진짜 좋은 게 예를 들어서 제가 자주 쓰는 이 타임블락스라는 앱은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엄청 오래 걸리진 않지만 약간의 delay time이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미리 알림은 애플 기본 앱이라 그런지 이렇게 클릭하면 delay 없이 <laughs> 바로 떠가지고 생각보다 진짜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연동성만큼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설정에서 미리 알림에 들어가시면 이 미리 알림 앱에 대한 몇 가지 사항을 바꿀 수가 있는데 사실 크게 바꿀 것들은 많이 없고 이 기본 목록은 내가 미리 알림 앱을 클릭을 했을 때 어떤 폴더를 메인으로 가장 기본으로 보이게 할 건지 폴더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가장 많이 쓰는 폴더를 선택해 두시면 편해요. 그리고 이 하루 종일 미리 알림 이 칸은 시간 지정을 안 해둔 알림은 이 설정 값에서 정해둔 시간에 알림을 줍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회사에서 오늘 할 일들을 작성을 해놨는데 따로 시간을 설정하지 않았다면 이 설정에서 오늘 알림을 켜두시고 시간을 지정해두시면 해당 날짜에 이 정해진 시간에 알람이 떠요. 그래서 보통 출근 시간이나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아니면 대학교 수업 시작하는 시간에 맞춰두시면 편하겠죠. 그리고 여러분 또 애플 하면 연동성 아니겠습니까? 아이폰이랑 함께 애플워치나 아이패드 또 맥 쓰시는 분들한테는 연동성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는데요. 애플워치에서도 이 미리 알림 앱을 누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어요. 목록별로 내가 한 일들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체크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서 바로 미리 알림을 추가하실 수도 있고 퇴근길에 장 봐야 되는데 내가 장 볼 항목들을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매번 굳이 아이폰에 접속하지 않아도 애플워치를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아이패드에서도 그대로 연동이 되는 건 뭐 말할 것도 없지요. 네, 오늘 이렇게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애플워치에서 미리 알림 기능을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사실 꿀팁이랄 건 없고 그냥 기능 소개 영상이긴 하지만 이게 손에만 익고 익숙해진다면 할일 관리 그리고 일정 관리 같은 것도 정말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애플 유저라면 꼭 한번 써보시길 바라는 애플 기본 앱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더 잘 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미리 알림 기능을 어떻게 쓰고 계시는지 꿀팁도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다 똑같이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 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